2020 고1 6월 통합과학 모의고사 11번 문제입니다. 선생님 교재는 37번이고요. 표 가와나는 사람과 지각을 구성하는 원소의 질량비를 순서 없이 나타낸 것이다. 자, 사람과 지각이래요. 그 다음 기역부터 디귿은 각각 규소, 산소, 탄소 중에 하나다. 쓰자. 우선 알루미늄 철 보이는 거 봐서 아마 이게 지각이겠지. 될까? 지각 기억날까요? OCR패였지. 외워야죠. 자, 기역이 제일 많네. O, 산소. 두 번째 맞네요. 규소. 됐죠? 그 다음에 알페. 문제없지. 됐죠? 그럼 나는 이제 생명체겠네요. 사람. 될까? 사람은 생명체는 OCHN, OCHN. 맞지? 그럼 여기는 O겠네. 여긴 C겠다. 그죠? 그 다음에 HN. 그죠? 문제없지. 갑니다. 자, 기역번에 가는 사람이 아니라 가는 지각이죠. 틀렸고요. 됐지? 니문에 규산염 광물은 자, 규소와 산소인 거죠? 규산염 광물. 규소와 산소로 되었다는 얘기야. 기역과 니은 포함한다. 자, 규소와 산소 맞는 말이지. 될까? 자, 디귿번에 니은과 디귿은 같은 족. 자, 우리 열심히 화학 시간에 배웠죠? 니은과 디귿, 자, 디귿 탄소, 니은의 규소 둘 다 14족이죠? 최외각 전자, 원자간자가 4개죠. 그죠? 맞는 말이죠? 될까? 자, 따라서 2020 고1 6월 통합과학 모의고사 11번 문제 선생님 교재 37번의 정답은 니은과 디귿이 맞습니다.